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김치 만들기를 해볼 것인데요. 경기농업기술원에서 코로나를 이기기 위한 여름 김치 만들기 프로그램을 해서 제가 1기를 신청하게 되어서 이렇게 재료들이 왔어요. 일단 재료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이것은 소금을 일단 절인 배추고요. 이것은 김치 양념소예요. 이렇게 두 가지가 왔고요. 이제 이 배추에다 양념을 발라서 김치를 만들어야 돼요. 집에서 해야 될 것은 이 소금에 절인 배추를 물로 한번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친구들. 일단 장갑을 먼저 낄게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세요. 자, 이거 한번 펴볼까요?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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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은 이렇게 여기서 양념 냄새가 진짜 잘 나요.
맛있는 냄새.
일단 이거 양념할 때는 위에서부터 하면 무거우니까 여기 위에 있는 거를 밑에서 맨 밑에 있는 거요. 그러니까 여기 맞아요. 여기서부터 일단 제가 먼저 해볼게요. 여기를 잡아서요. 이렇게 잡아서 이쪽에 덜어주신 다음에 두 손으로 이렇게 쫙쫙쫙 펴주세요. 여기 끄트머리 부분에는 속을 절대 좀 짤 수가 있어요. 많이 하면. 그래서 여기 꼭지 부분에, 이 부분에 많이 해주시고 여기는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해보세요. 여기 너무 멀어요? 여기 부분 다 바르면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겨주시면서 바르면 돼요. 이렇게 계속 계속 넘기면서 끝까지 여기 하면 됩니다.
구석구석 발랐어요.
구석구석.
맛있겠죠?
김치
네.
ASMR
맛이 어때요?
조용히 해.
되게 아삭아삭하고 매콤한 맛이 딱 있어요. 매콤달콤. 일단 얘를 돌돌돌돌돌돌 한 다음에 맨 아래 있는 걸로 이렇게 빙그르르 해주면
맨 아래 맨 아래 겹인데 이거 너무 딱딱해서 이거 빙글빙글하기 빙글빙글하기 힘든데?
동글동글이로 변환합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 밑에 있는 게 아깝잖아요.
얘는
아까우니까 이렇게 모아서 다리김치에다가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너 자리가 여기 가면 되겠다. 해보세요.
과광
이렇게 맛있는 김치를 완성했어요. 엄청 맛있겠죠? 제가 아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엄청 맛있어.
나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도 많아졌는데 이렇게 김치 만들기나 다른 거 만들기를 하면서 행복한 시간도 같이 갖고 무엇보다 맛있는 음식 만들어서 코로나 상황에서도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그리고 이렇게 또 김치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은 3기, 4기를 모집 중이에요. 2기, 4기는 백김치 만들기고요. 3기는 이것처럼 배추김치 만들기니까요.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신청해서 맛있는 김치 만들어 보세요. 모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주아 몰래 뜯어먹고 있어요.
아니, 지금
먹고 싶은 거 먹어. 맛있어.
좀 뜯어.
잘라줘. 잘라줘?
좀 잘라.
매울 수도 있어. 다 드셔보세요.